대한민국의 대한국민은 이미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됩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연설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호남의 당원 동지 여러분, 전북, 전남, 광주 시도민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이재명입니다. 이곳 광주의 80년 5월 영령들이 오늘의 산자들을 구했습니다. 봄을 수놓은 꽃들만 봐도 아프고 날마다 찾아오는 아침마다 괴로웠을 그 광주의 아픈 상처가 우리의 미래를 구했습니다. 계엄군 진입을 알리는 45년 전 새벽의 그 다급한 목소리처럼 12월 3일 밤 저의 유튜브 방송도 진실을 알리는 작은 빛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작지만 위대한 오색 빛들이 모여서 권력자의 그 더러운 내란을 저지하고 피로 만들어온 우리의 민주주의를 되살리고 있는 중입니다. 호남 없이는 나라도 없다는 이순신 장군의 말씀처럼 대한민국이 호남에 큰 빚을 졌습니다. 이번 대선은 단순한 대통령을 뽑는 그냥 선거가 아닙니다. 파괴된 민생과 민주주의를 살리는 선거입니다. 위협받는 평화를 회복시키고 멈춰버린 경제를 살리는 중대사, 그 중대사 중에서도 또 중대사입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 국난을 완전히 극복하고 온전한 희망의 새 아침을 열어가야 합니다. 호남의 동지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5천만 국민의 미래와 이 나라의 운명이 달린 이 거대한 싸움에서 늘 그랬듯이 이 대열의 최선두에 서 주시겠습니까? 70년 민주당 역사에서 위대한 호남은 언제나 때로는 포근한 어머니처럼, 때로는 회초리를 든 엄한 선생님처럼 우리 민주당을 민주당답게 만들어 왔습니다. 굴곡진 역사의 굽이마다 우리 대한민국이 나아갈 진정한 민주공화국의 길을 제시해 주신 것도 호남입니다. 호남이 김대중을 키워냈기에 평화적 정권 교체와 IMF 국난 극복이 가능했습니다. 호남이 노무현을 선택했기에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이 열렸고, 호남이 선택한 문재인이 있었기에 촛불혁명을 계승하고 한반도 평화의 새 지평으로 나아갔습니다. 촛불혁명에 이어 전 세계를 놀라게 한 빛의 혁명, 우리의 K민주주의도 바로 이 빛고을 광주에서 시작됐습니다. 위기 극복과 국민통합, 민주주의와 평화가 바로 호남 정신이고, 더 치열하게 국민의 삶을 바꾸라는 민생개혁 명령이 바로 호남 정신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이번에는 호남이 저 이재명을 선택해서 네 번째 민주정부 한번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한번 만들어 보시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변화가 몰아칩니다. 트럼프 2기 체제로 세계적 경제 대전이 시작됐습니다. 눈 깜빡할 사이에 한 페이지가 넘어가는 AI 중심 초과학기술의 신문명이 다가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추격자로서 모방을 통해 한강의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급변하는 초과학기술 시대에는 모방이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냉혹한 국제 경쟁에서 살아남고 승리하려면 이제 우리가 여러 방면에서 세계를 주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1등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힘든 일이지만 반드시 이겨내야 하고 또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호남이 낳은 불세출의 지도자 거인 김대중의 삶에 바로 그 답이 있습니다. 인터넷도 없던 1981년 사형수 김대중은 감옥 안에서 과학기술이 세계를 좌우할 것을 예견했고 혜안으로 AI 시대를 내다보았습니다. 눈앞이 캄캄한 IMF 국난 속에서도 IT 강국의 초석을 놓았고 지원하되 간섭하지 않는다며 오늘의 문화강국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김대중이 걸었던 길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길이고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 나아갈 미래입니다. 먹사니즘의 물질적 토대 위에 행복한 삶이 가능한 잘사니즘으로 나아갑시다. 퇴행과 절망을 딛고 우리 손으로 세계를 주도하는 진짜 대한민국으로 도약합시다, 여러분. 반걸음이라도 뒤처지면 도태 위협에 시달리는 추격자 신세지만 반걸음만 앞서가도 무한한 기회를 누리는 선도자가 됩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열어준 길을 따라 우리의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꿔내고 평범한 이들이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진정한 민주공화국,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대통령 후보 누구입니까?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호남 시도민 여러분, 민주당을 가장 열성적으로 지지했음에도 내 삶은 크게 변한 게 없다는 이 호된 질책을 아프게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의 민주당이 과거의 민주당과 다른 것처럼 새로 출발할 대한민국은 확고한 개혁과 발전을 통해 온전한 민주평화국가로 변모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민주당에겐 눈앞에 이 변화의 기회를 호남 발전의 발판으로 만들 설계도가 있습니다. 빛고을 광주는 인공지능 경쟁을 주도할 AI 중심 도시로 확고하게 자리 잡을 것입니다. 전남북은 사통팔달의 에너지 고속도로를 통해서 재생에너지 생산지와 RE100 산단이 어우러진 재생에너지 중심지로 거듭날 것입니다. 재생에너지 벨트의 구축으로 경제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김동연 후보님의 약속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호남권 등 5대 메가시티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겠다는 김경수 후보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해상, 육상 교통의 연결점이자 풍력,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의 보고 이 호남은 이제부터 지속 가능한 균형 발전이 시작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진짜 대한민국의 꿈은 호남의 역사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1980년 5월 불의한 권력이 철수한 그 찰나의 광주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꿈꾸었던 대동세상의 꿈은 2024년 12월 모진 추위를 서로의 온기로 이겨낸 빛의 혁명으로 이어졌습니다. 2024년의 위대한 주권자들을 80년 광주 영령들이 지켜냈고 세계로 퍼져갈 K민주주의가 드디어 그 찬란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1984년 우금치 고개를 넘지 못했던 동학혁명군의 꿈이 2024년 마침내 남태령을 넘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남기신 서생적 문제의식과 상인적 현실감각은 혼돈 속에서 번영의 세계를 찾아내야 하는 우리의 나침반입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나라를 지킨 자존의 땅 호남, 그 호남 정신을 이어서 대한민국의 재도약을 실현해낼 후보 저 이재명이라고 믿습니다. 이 혼란과 좌절을 이겨내고 회복과 성장을 이뤄낼 대통령 후보 역시 저 이재명이라고 믿습니다. 작지만 큰 한민족 대한, 평범한 백성이 주인인 나라 민국, 그래서 대한민국입니다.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주인으로 대접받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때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지금은 이재명.
네, 감사합니다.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에게.